안녕하세요, 미니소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액체 괴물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선 첫 번째 후보 보실게요. 네, 첫 번째 후보는 이 풍선껌 액괴인데요. 잠시만요. 여기 나와서 방금 이렇게 조금 일시정지를 했고요. 이거는 보시다시피 풍선껌이에요. 풍선껌 액괴. 풍선껌 액괴인데요. 우와, 쫄깃쫄깃해요. 되게 쫄깃쫄깃하고요. 면발 같아요. 스타 면발. 이렇게 뚝뚝뚝뚝뚝. 와, 점점 커져요. 이만큼 커졌다는. 그리고 이거는 무엇보다도 이렇게 있을 때 손에 안 묻어요. 이렇게 안 묻죠. 이렇게 막 이렇게 꼭 잤는데도 아무것도 안 묻어요. 그래서 첫 번째 후보였고요. 이거 투표할 건데요. 그거 이유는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후보입니다. 두 번째 후보는 이 아이인데요. 그렇고요. 우선은 이거는 이렇게 됐을 때 이게 거품 액괴예요. 이게 흘러내리는 게 되게 잘 흘러내리거든요. 와, 스파이더맨처럼 흘러내립니다. 이것도 역시 손에는 안 묻고요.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하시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딱 톡톡톡 하면 손에 안 묻어요. 전부 다. 손에 안 묻어요. 우와, 짜짜짜 손에 안 묻고요. 안 묻어요. 절대 안 묻어요. 꾹 누르고 탁 대고 탁 했는데 안 묻죠. 신기하죠? 이것도 이게 두 번째 후보인데요. 살짝 튀어나왔네요. 이게 두 번째 후보였고요. 이제 세 번째 후보는 이 후보인데요. 이게 딸기 액괴. 반전이 시작됩니다. 이게 물이에요. 완전 물이고요. 근데 액괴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만질 때는 고체, 안 만질 때는 액체. 이렇게. 와, 손에도 안 묻고, 역시 이것도 이렇게 쭉 하고 톡톡 치면 안 묻습니다.
안 묻죠? 절대 안 묻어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완전 잘 흘러내리는데요. 잠시만요. 이게 생각보다 완전 잘 흘러내려요. 보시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잘 흘러내리죠. 이것보다 원래 더 잘 흘러내리는데요. 이렇게나 많이 잘 흘러내립니다. 한 번 더. 물 같죠? 물. 보시면 이게 주르르르 이렇게 되고요. 손에도 안 묻어요. 안 묻어요. 안 묻어요. 이렇게 했고, 이거 흘러내리는 건 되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살짝 손에 묻는다는 점. 파란색이 묻었네. 띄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이거 있잖아요. 액괴. 그게 이렇게 첫 번째 풍선껌 후보였고요. 이게 두 번째입니다. 두 번 거품. 그리고 이게 세 번째 딸기예요. 그러면 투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투표를 하게 된 이유는요. 제가 유튜브 상에서 이거 첫 번째 하고 두 번째 하고 세 번째 있잖아요. 이거를 첫 번째 선택하신 분하고 두 번째 선택하신 분하고 세 번째 선택하신 분하고 이렇게 뭐가 더 좋은지 투표를 해주세요. 저는 1번이요. 저는 2번이요. 저는 3번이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그 밑에다가 참여하신 분은 모두 다 그거 아이디, 아니 톡디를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왜냐하면요, 제가 이거, 그 이유는 좀 비밀이니까 말하지 않을 거고요. 우선 톡디를 써주세요. 그리고 그러면 뭐가 더 좋은지 일단은 이제 셋 중에서 갖고 싶어 보이는 거를 이렇게 투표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세 개 중에서 갖고 싶은 거를 투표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네, 투표를 열심히 해주시고요. 톡디는 꼭 그 댓글 밑에다가 저는 1번이요, 저는 2번이요, 저는 3번이요 중에서 톡디는 그 밑에 1번에다가 꼭 남겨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